여러분, 저 앞으로 10일 동안 혼자예요. 나 혼자 나름 잘 산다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10일 동안 저의 하루하루를 한번 기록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별거는 없겠지만 그래도 쁘큐보이 없이 저 혼자 어떻게 먹고 사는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대부분의 영상도 거의 쁘큐보이 존재감은 없었지만 냠냠 바이. 내일 아침 봐요. <laughs> 외롭다. 나 혼자 잘먹고 잘산다. 첫째 날 아침! 오늘 제가 혼자서 할 일들이 좀 많거든요. 무엇이냐면 첫 번째, 택배를 찾으러 가야 되고요. 두 번째, 저희가 이제 곧 이사를 갈 거거든요. 그래서 오후에 부동산에서 inspection을 온대요. 그것을 위해서 이제 3시에 집을 좀 청소를 해야 돼요. 치킨이랑 감자, 도시락 비슷한 건데 요거를 먹고 가겠습니다. 근데 호주는 웃긴 게 택배를 제 시간에 못 받으면은 집 앞에 두고 가는 게 아니라 안전상 문제 때문에 저희가 직접 찾으러 가야 돼요. 그래서 택배 기다리는 것도 은근히 일이에요. 나 이번에 놓치면 안 돼! 이러면서 엄청 긴장하면서 기다려야 돼. 장도 봐야 되니까 이 장바구니도 가져갑시다.
가자! 가보자고! 눈부시니까 선글라스 장착!
저는 참고로 내비가 없으면 운전을 못해요.
안전하게 도착!
이제 택배를 찾으러 가봅시다. <laughs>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 아보카도가 좀 싸네요. 계란이 금값이 됐어요, 여러분. Oh my goodness. 한 판에 거의 8달러. 호주는 이런 빵이랑 랩 종류가 진짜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 택배 받아왔고요. 지금 시각은 1시 18분. 오늘 마트에서 뭐 사왔는지 보여줄게요. 에그 파스타 사왔고 아몬드 밀크 샀습니다. 계란, 뭐 야채 쪼가리라도 그래도 먹어야 되니까 생야채. 짠! 또띠아롤. 아보카도 하나 잘 익었는데 좀 싼 것 같아서 샀어요. 샌드위치에 자주 싸먹을 치즈, 포트하우스 비프 고기인데 이게 12불인 줄 알고 샀거든요. 근데 내가 잘못 봤던 거였어. 계산을 딱 찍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18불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18 이랬는데 다시 가져다 놓는 게 약간 노간지라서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샀어. 짠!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새삼이가 통밀로 된 빵 같은 걸 되게 좋아해요. 먹고 있으면 꼭 와가지고 이렇게 막 눈치 주고. 3시 반 정도가 되어서 부동산에서 집 구경을 온다고 해요. 이 집으로 새로 들어올 입주자들이 구경하고 나가는 그런 situation입니다. 근데 우리 따따미가 약간 새로운 사람들을 별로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쩔지 잘 모르겠어요. 살짝 걱정이 되긴 하네요. Hi! Please come in. <laughs> Thank you. 아이고, 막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집에 들어와서 다 보고 가니까 새삼이가 냐옹 한번 하더니 침대 밑으로 쏙 숨었어요. 아이고, 이 고양이 잘했어. 아이고 이뻐라. <laughs> 집 inspection을 다 끝냈고요. 저희가 그래도 한 2, 3년 정도 살았던 집인데 그래도 막상 떠나려니까 좀 뭔가 아쉽긴 하지만은 그렇진 않아 사실. <laughs>
안녕하세요. 해또야. 나 혼자 잘먹고 잘산다 둘째 날이고요. 아침부터 씻지도 못하고 편집만 해서 <laughs> 냄새나요.
오늘 점심도 스리라차와 소고기를 넣은 통밀 또띠아 랩입니다. 냠냠 good. 여러분, 오늘도 정말 쁘큐보이 없이 참 외롭고 슬픈 하루를 보냈어요. <laughs> 네, 정말로 외롭고 정말 재미없고 슬픈 하루였습니다. 정말이에요. <laughs>
아무도 없는 내 침대.
카야, 봐봐. 보여주세요. 그거 쥐야. 맞아. 할머니가 싫어하는 쥐야.
내가 싫어하는 쥐란 말이야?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라니의 핸드폰 찾기 쇼. 반스 입었지? 라니.
엄마.
그러니까 애기가 이거 어떻게 하세요? 얘가 전설의 아기도 아니고.
아니, 약간 뒤집어서 화면을 줘야지, 화면을.
라니 엄마 거 어딨어? 엄마 거.
오!
오, 잘했어. 아, 잘했어, 라니. 어?
맞았어?
어, 진짜야? 이거 오빠 거야?
이거 지금 할아버지 거.
할아버지 거 어딨어? 할아버지 거. 오. <laughs> 아니, 이거 누구 거야?
엄마.
아니야, 고모 거.
엄마.
고모, 아, 엄마. 고모 거야. 라니 어떡해? 그거 너무 마음에 들어 하는데? 안 돼, 라니야. 근데 그래도 그건 안 돼. 라니 그거 가져갈 거야? 그 캐리어는 쭈쭈 고모 거예요. 라니 욕심쟁이네? 두 개 다 가져가려고? 어이구, 병. 라니야, 근데 그건 두고 가야 되는 거 알지? 아, 빠빠. 이제 두고 갈 거지? 어?
라니, 고추 찍어 먹을 건데? 진짜 가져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걸? <laughs> 고모 주세요. 고모 주세요. 그거 고모 거야. 라니, that's mine. 고모 거.
이거 안 준대, 안 준대.
라니, 나중에 줄게. 오! 어떡해. 토토로 던지면 어떡해. 자, 주워. 어머, 아, 이게 내 거야. 야!
아빠 줘, 아빠.
야, 너 뭐야? 안녕. 어휴, 진짜 없어진 줄 알고. 정말 가져가지 말고 좀 놀랐다. 빠빠. 오늘 아침은 정말 대충 먹었고요. 그래서 점심을 좀 건강하게 맛있게 먹고 싶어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뿌보 없는 그 며칠 동안 통밀 또띠아 랩만 계속 먹는 것 같아요. 오늘은 페스토를 발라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치즈 스틱도 구웠거든요. 근데 완전 다 터졌어. 하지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들어와. 왔어. 나 혼자라서 외로웠는데 고마워. <laughs> 지리지?
매워.
먹어봐. 그치? 맵지? 냄새만 맡아도.
우와, 겁나 맛있겠다. 미쳤다, 이거.
조금만 먹기는 힘들걸?
맛있다. 난 처음 먹어봐, 사실.
마라샹궈를?
응. 안 먹어봤어. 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쫄깃쫄깃해. 그냥 소스만 넣은 거야? 마라샹궈 소스?
응. <laughs> 아까 안 먹겠다던 사람이 <laughs> 지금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진심이야. 너무 맛있어.
쁘큐보이 없이 저 혼자 잘 먹고 잘 산지 며칠째야? 한 5일 됐나? 며칠 됐는지도 기억 안 나네. <laughs> 그 정도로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지나네요. 오늘 할 일 끝냈으니 컴퓨터를 끄고 잘 준비를 해봅시다. 그리고 쁘큐보이가 없으니까 한 가지 아쉬운 점. 넘버 1! 밤에 불 꺼주는 사람이 없다. <laughs> 오늘도 마음의 양식을 쌌습니다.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예쁜 고양이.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예쁜 고양이. 예쁜 고양이 정말 귀여워.
어제 저녁으로 제가 마라샹궈를 먹었거든요. 오늘 아침에 그냥 배가 아파서 깼어요. 화장실에서. 야야우! 그래가지고 지금 좀 산뜻한 느낌이에요.
오케이. Cool. Cool, cool, cool. 디자인 cool.
오늘은 아침이니까 한 샷만.
오늘의 룩 완성! 다녀올까?
오늘도 안전운전 가보자고! 안전하게 도착. Perfect parking.
언니랑 브런치.
<laughs> 자유보입니다. 비록 우리 아까 여기 왔을 때 얘기해주세요.
좀 트러블이 있었지만 여기 앞에 all day 메뉴, 하루 종일 하는 메뉴가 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것도 먹어볼까 해가지고 물어봤는데 all day 메뉴는 12시부터 가는
<laughs> All day가 아니잖아, 그러면.
하루 종일 뭐 그거 집들이랑 같이 했단 말이야.
응. 아, 진짜?
그 선물을.
봐봐. <gasps> 뭐야?
아니 이거 하나야. 이건 아니고.
<laughs>
Wrapping은 이쪽은 되는데 이쪽은 조금 오픈돼 있거든 살짝.
엄마, 고마워. 조심해, 조심해. 고마워. 엄청 무거울 텐데. 뭐야?
Happy birthday.
<laughs> 아우, 둘이 산 집에 베개가 왜 이렇게 많아? 정말. 아, 왜 이렇게 더러워? 빨았는데? <laughs> 방해하기만 해봐, 너 아주 그냥. 진짜 가만히 안 둬, 진짜. 알겠어? 아하. 이게 맞나? 이쪽이 맞나? 이게 맞나? 아닌가? 맞는 거? 아, 에이씨. 잠깐만. 잠깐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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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다시. 이쪽이 아니야. 그쪽이 아니었어, 세상아. 이렇게. 이쪽이다. 아야, 세상아. 아주 목산 공항이야. 어. 아, 왜 그래? 진짜 왜 좋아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산다. 한 일주일 된 것 같은데요. 처음 이틀은 좀 외롭다, 보고 싶다 이랬는데 뒤로 가니까 그래도 적응이 너무 잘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얘 덕분인 것 같아요. <laughs>
되는구나. 이걸 이제 좀 37이에요. 악을 행하면은 손에 물을 주라는 거예요. 마시게 하라는 거예요. 먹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악인들에게 선을 베풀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의 저녁은 육개장 사발면 불닭볶음면 까르보입니다. 하나만 먹으면 아쉽잖아. 아, 맛있다. 역시 번갈아 먹으면서 뭔가 맛있다. 컴퓨터로 작업하고 있는데 갑자기 집에 벨이 울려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이 시간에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없는데? 이러면서. 그래서 집에 없는 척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엄마 아빠였어요.
Hello.
Hello?
맛있지?
응, 맛있다. <laughs> 새삼이! <laughs> 맨날 우리 집 오면 뭘 가져가는 것 같은데. <laughs> 아빠는 빵 가져가고. <laughs> 봐봐.
바이바이. 조심해.
아빠.
몸 꽉 잘 잡고.
아, 여기 보안 철저해요. 빠빠. 새삼이 나왔어. 아유, 마중 나왔죠. 갔어, 엄마 아빠. 엄마랑 아빠가 지금 다녀갔고요. 자기 전에 이것저것 편집을 좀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엄마가 저한테 뭐를 주려고 왔거든요. 오메가 오일인가 엄마 집에 뭐 있다고. 그래서 오셨는데 오셔서 저희 집을 막 뒤지시더니 이것저것 뭐 <laughs> 가져가셨어요. <laughs> 주러 왔는데 엄마가 더 많이 가져갔어.
청경채와 양파와 새우를 넣은 너구리 볶음면 추바로.
며칠 내내 약간 면만 먹어서 조금 guilty 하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야채도 섞었잖아요. 튜베르. 맛있어요.
편집을 열심히 했고요. 지금 이 겨울 잠옷으로 갈아입은 지 한 3, 4일 지난 것 같은데 냄새는 뭐 쿰쿰하니 좋습니다. 제 몸 냄새라서. 내일이면 이제 쁘큐보이가 올 거예요. 그 전까지 빨리 모든 일들을 다 끝내놔야 돼요. 그래야지 쁘큐보이랑 재밌게 놀 수 있어요. 나는 놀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 Good morning, yo! 여러분, 저 진짜 바보였어요. 제가 어제 이제 내일이면 쁘큐보이가 한국에서 옵니다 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오는 게 아니라 오늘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나 얼마나 정신이 없는 거야. 오늘 며칠이고 무슨 요일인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집에 있는 그냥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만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소고기 야채 랩을 아점으로 먹겠습니다. 여행 갔다 온 이후로 지금 정리를 거의 못하고 살고 있어요. 또 이사한다고 이것저것 꺼내놓은 것들이 다 합쳐진 거예요. 이번 달에는 영상을 많이 못 올릴 것 같아요. 너무 바빠 진짜로. 그나마 밥 먹을 때만 제가 영상을 찍을 수 있을 정도로 바빠가지고 죄송합니다. 그치 따따매 정리도 못하고 완전 더럽지? 할 때마다 목이 아파가지고 이번에는 쁘큐보이 백팩에 넣습니다. 쁘큐보이 백팩에 넣습니다. 물론 편집을 하다가 갑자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침대에 이렇게 엎드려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새 보니까 새삼이가 제 옆에 이러고 <laughs> 앉아있더라고요. <laughs> 귀여워. 호주 겨울이라서 좀 춥거든요. 집도 되게. 그래서 옷도 좀 두껍게 입고 있는데 뭐 새삼이가 계속 옆에 같이 있어주니까 진짜로 덜 외로운 것 같아요. Good morning, 여러분. 저희 10일간의 롱디를 마치고 <laughs> 쁘큐보이가 비행기에서 이제 내려서 차를 타고 오고 있다고 해요. 앞으로 한 30분은 더 걸린다고 합니다. 그동안 잠깐 누워있어야겠다. 아, 졸려. 왜냐면 아직 아침이거든요. 혼자말해. <laughs> 새삼이가 왜 일어나서 밖에만 바라보고 있지? 새삼이도 오빠를 기다리는 거야? 새삼아, 오빠가 오고 있어.
잘 있었어?
왔어. 그러네, 왔어.
차가워.
집이 차가워, 추워.
나
겨울이라서 추워졌어.
왜 또 찍고 있어?
지금 낯선 냄새 때문에 새삼이가 약간 놀랐나 봐. 아니, 나만 해도 지금 호재 냄새 맡으니까 되게 다른 냄새나, 호재한테. 되게 뭔가 낯선 냄새. 맡는다. 그녀가 맡는다, <laughs> 호재 냄새를. 누구지? 약간 이러는 것 같은데? 냄새가 너무 옅어졌는데? <laughs> 꼬리꼬리한 냄새가. <laughs> 이럴 수도 있어. <laughs>